10월 17일 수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 스튜디오로 옮겨가지고요. 자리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아마 음향이나 여러 가지가 좀 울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저희들이 시간을 가지고 잡아갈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본에 최근에 관광 붐이 일어서 엄청난 관광객들이 일본으로 몰려오고 있다. 그래서 한국은 관광객이 거의 늘어나지 않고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는 관광객은 많이 줄었는데 한국에서 일본으로 가는 관광객은 작년에 714만 명, 올해도 7월 달까지 462만 명, 작년보다 또 15%쯤 늘었답니다. 한 10년 전만 해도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는 사람이 한국에서 일본 가는 사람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한국은 관광이라는 부분이 기껏해야 중국의 유커한테나 의존하고 일본은 지금 이 한국 사람들이 그냥 내 드나들듯이 드나드는 아주 관광 내수 부흥의 지금 그런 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일본의 호텔이나 또 골프장, 각종 지방의 관광지들이 거의 문을 닫아가다가 요즘 한국 등 세계에서 오는 관광객들 때문에 살아나고 있다. 자, 이것은 정치가, 국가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그 관광 인프라 등을 제대로 구사하지 못함으로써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본에 가면 친절하고 바가지 쓰지 않고 교통 인프라가 완벽한데 한국은 수도권 빼놓고는 교통 인프라도 많이 부족하고 친절하지도 않으며 바가지 세우고 또 품질이 떨어지는 일들이 곳곳에서 발생을 합니다. 자, 한 나라가 이렇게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정말로 국가부터 제대로 좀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문재인이 지금 프랑스하고 이탈리아 교황청을 방문한다고 유럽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하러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프랑스나 이탈리아 등 유럽의 큰 나라를 방문하면 거기 가서 뭔가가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 이런 것들을 발표하고 또 경제적인 협력을 갖다가 서로 하고 하는 현안이 있어서 갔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안이라고는 뭔가 하면 유럽 국가들을 대상으로 대북 제재를 완화할 수 있게 협조해 달라라는 이야기를 하러 다녔습니다. 즉 유럽 각국들을 돌면서 이 남북미 간의 문제에 있어서 유럽을 교두보 삼아서 그쪽에는 항상 북한이나 인도주의적인 부분에 좀 옹호하는 분위기가 아닐까 그렇게 오판을 하고 유럽을 교두보로 삼아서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한 프레임을 EU가 나서서 하도록 그걸 설득하러 유럽의 각 나라를 다니고 있다. 지금 그거 말고는 문재인이 도대체 비싼 돈 써가면서 유럽을 뭐 때문에 가는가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문은 한불 정상회담에서 북한 비핵화가 되돌릴 수 없는 단계에 왔다는 판단이 있으면 유엔 제재 완화를 통한 비핵화를 촉진해야. 자, 이거는 문이 이야기하고 다니지 않아도 미국이 북한의 비핵화가 되돌릴 수 없는 입구에서 시작이 진행되었다 하면 미국부터 그걸 완화시킬 거고, 그러면 유럽은 자연적으로 동의를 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하나마나한 소리를 하고 다니면서 유럽 각국에 한국이 왜 저러지라는 의문을 지금 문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제재 완화가 비핵화를 더욱 촉진을 한다. 그래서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죠. 자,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어떻게 됩니까? 미국, 그 다음에 이 러시아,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프랑스, 영국, 이 다섯 나라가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랑스를 만나가지고 이걸 좀 꼬드겨서 미국으로 하여금 마크롱이 제재 완화를 좀 해주라는 청탁을 하러 유럽을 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문의 이런 말에 응해서 호응해서 화답을 하게 되면 이제 프랑스가 주도하는 EU 전체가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를 이렇게 하고, 호응하지 않더라도 국제 무대에서 이런 걸 했다라는 노력을 보여서 미국이 지금 북한에 다시 강경으로 가지 않는가 하는 이 북의 우려를 이렇게 완화시키는 부분이다. 참 기가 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세계의 자유평등 박애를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선물했듯이 한반도는 인류에게 희망을 줄 것이다 라고 황당한 소리를 하고 다닙니다. 한반도가 인류에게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한반도 발 핵 공포가 인류에게 지금 재앙을 주고 있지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문재인은 마크롱을 만나가지고 지금 회담을 하면서 북한 비핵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제재 완화를 우회적으로 요청했다. 그래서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프랑스가 거기에 나서달라. 자, 거기에 대해서 마크롱은 비핵화 노력을 평가하면서도 제재 완화에 대해서는 안보리 결의의 전적인 준수를 강조하면서 뭔가 확연한 인식의 차이를 보였다는 겁니다. 프랑스가 자유평등 박애의 국가고 인권에 관심이 많고 또 미국과 다른 이런 이 빛깔의 세계 경제, 외교, 안보 등을 이렇게 이 자신만의 색깔로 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에 뺐다간 프랑스를 이렇게 통하면 이게 북한에 대해서 유리하게 유엔에서 그런 틀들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런 글을 갖다가 지금 이 문재인이 기대하고 갔는데요. 그건 과거에 사회당의 미테랑 정부 때나 프랑스가 그러던 거지, 지금 마크롱이라는 사람은 그야말로 지금 우파 파퓰리즘을 구사하고 있는 그런 정치인에 해당된다. 또 일부는 파퓰리즘과 싸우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좌우를 넘나들면서 프랑스 사회를 개혁하고 있는 인물이다. 이런 색깔을 가진 마크롱한테, 그리고 이 사람은 신세대입니다. 이제 40대 초반에. 그런 마크롱 앞에서 문재인이 과거에 10년, 20년 전에 우리가 생각하던 프랑스를 기대하면서 이야기를 해서 통할 것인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는 공동기자회견에서 유엔 안보리 결의는 중요하다. 한국도 그 틀을 지키면서 남북관계 개선을 하겠다. 그러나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빠른 속도로 할 수 있도록 유엔 안보리와 프랑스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면서 그에 맞춰 제재 완화가 진행될 수 있도록 프랑스에 협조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번 문재인의 유럽 순방은 비핵화의 촉진 수단으로 제재 완화를 해줘라는 부탁들을 하고 다니는 순방이다.
그래서 미국이 요구하는 핵 리스트 제출과 사찰 이행에 있어서 북한의 김정은이 이번에 4차 폼페이오 방북 때 거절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폼페이오 갔다 와서 곧바로 이번에 아무것도 없다. 미래를 향한 진전이 있었다는 쇼다. 선거용 쇼다. 한마디로 발표할 거리가 없어서 트럼프도 트윗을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했을 때 한국의 많은 언론들은 무언가가 미북 간에 비공개된 합의가 있을 거다. 그래서 중간선거 전에도 정상회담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미북 간에 지금 실무 합의를 통해서 조속히 뭔가 합의가 되어서 중간선거 직후에 미북 정상 2차 회담이 있고 곧바로 종전선언이 있을 거다. 이렇게 황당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북한은 제재 완화부터 하고 우리가 했던 동창리 풍계리 인정해주고 그거 사찰이나 관찰이나 좀 하든지 우리는 더 이상 핵리스트 제출은 못한다. 이 영변 핵시설 폐쇄도 너네들이 종전선언을 해줬을 때 생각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한술 더 떠서 강경하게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북한의 모습을 나무라거나 비판하지 않고 문재인은 북한의 대변인이 되어서 지금 유럽을 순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크롱의 입장은 미국하고 가까워서 만찬사에서 평화에 대한 대통령의 집념은 저도 공유하고 있다. 안보리 결의안을 전적으로 준수하는 명확한 기저 위에서 대화를 구축할 때 어떤 상황에도 취약해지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라면서 유엔과 국제사회의 북한 비핵화 원칙은 CVID의 실현이라고 해버렸습니다. 이제 미국도 말하지 않는 CVID를 문재인 앞에서 마크롱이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안보리 상임 이사국으로 우리의 역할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고, 양 정상이 채택한 공동성명에도 북한의 비핵화 원칙으로 CVID가 명시됐습니다. 자, 혹대로 갔다가 마크롱한테 혹 붙이고 온 격이 돼버렸어요. 자, 그래서 마크롱은 기자회견에서 종국적 기한까지의 제재를 언급하면서 비핵화는 원칙에 합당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히려 맨날 헛소리하는 트럼프보다 프랑스의 마크롱이 북한의 비핵화에 문재인 앞에서 더 확실하게 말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북한하고의 수교에 대해서도 프랑스는 확고한 원칙을 공유했어요. 어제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영국이 수교한 북한과 프랑스가 수교하고 있지 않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 두 가지다. 하나는 인권 문제하고 북핵 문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마크롱은 비핵화, 인권보호, 남북관계 개선이 이루어져야 수교를 하겠다면서 이유는 비핵화 등 다른 문제에 관심이 쏠리고 있어 올해는 북한 인권 문제만 초점을 맞추겠다며 EU 차원의 새 대북 인권 결의안을 채택할 방침이라 하고 프랑스가 그걸 주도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구미만 맞으면 인권은 관계없이 북한하고 딜도 치려고 생각했던 트럼프보다 EU가 인간 본연의 인권을 이렇게 북한 주민들에게 누리게 하지 못하고 학대하고 있는 북한의 이 저 포악한 정권에 대해서 EU가 인권 결의안을 채택한다는 겁니다. 문은 최근에 BBC 인터뷰에서도 인권 중요성은 강조하면서도 이런 거는 다 사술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이야기죠. 자, 문의 결론은 국제적으로 압박한다 해서 인권 증진 효과가 바로 생기지 않는다. 이러면서 정상국가로 만드는 것이 인권 개선책이다 이야기나. 북한이 미국과 수교하고 핵을 없애는 것처럼 쇼를 해도 북한의 인권이 증진될 수 있다고 봅니까? 북한의 인권을 증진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문재인에게 한마디 가르쳐 주게. 뭐가 북한의 인권을 증진하는 것이냐? 김정은이 퇴출되는 것이 북한의 인권이 증진되는 거란 거예요. 문재인은 삼척동자도 알만한 북한 인권의 궁극적인 개선의 방향에 대해서 본인만 모르고 있다. 도대체 문재인이 왜 저런 사고와 생각을 하는가는 나중에 법정에서 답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실적 법정에서뿐만 아니라 역사적 법정에서도 문재인의 사고에 대한 해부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그래서 두 번 다시는 저런 생각을 하는 대통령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고, 저 정도 수준의 지도자에게 속아서 박수를 치고 잘한다고 하고 있는 우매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각성 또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가짜 뉴스다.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가짜 뉴스는 이제 고소 고발 없이도 자신들이 판단해서 처벌하겠다는데 <laughs> 참 내가 웃고 맙니다.
당신들이 가짜 뉴스를 판별할 수 있는 상식을 갖춘 정권이냐? 저는 이 정권은 가짜 뉴스를 분별할 능력이 없는 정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유력 신문인 르 피가로는 특집 기사에서 문에 대해서 그냥 형식적 덕담을 하면서도 북한의 비핵화에 대해서 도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이 미국을 상대로 불안정한 휴전협정을 평화협정 종전선언으로 대체하고 상징적인 적대관계를 종식시키려고 하는 것은 도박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면서 그레그 스칼리아트 북인권위원회 소장의 말을 인용해서 반인륜 범죄의 심각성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문재인이 북한의 세 차례나 김정은과 정상회담을 하면서도 북을 달래느라 단 한 번도 인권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다라면서 중도 좌파 성향의 문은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는데 트럼프와 장군님의 로맨스가 갑자기 파경을 맞게 되면 문재인은 모든 실패의 화살을 맞게 되는 희생양이 되고 한반도에는 전쟁의 먹구름이 이루어질 거다. 자, 이거 제가 한 1년 전부터 문재인이 어줍잖게 중재를 쓰다가 판이 깨어지게 되면 모든 것을 뒤집어 쓰고 빰석대가 아니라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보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지요. 저하고 일면식도 없는 프랑스의 북한 인권 전문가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지금 프랑스에 가서 한마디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뭐 프랑스의 개선문 광장에서 샹젤리제 거리를 뭐 말을 탄 기마대 150명과 또 무슨 이 오토바이 에스코트 등을 받으면서 1km 이상을 이렇게 대우를 받고 가는 데마다 의장대가 사열하고, 프랑스가 원래 이런 거를 굉장히 거창하게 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프랑스를 생각하면 실용적인 나라로 생각하지만 점점 갈수록 프랑스가 의전을 더 강조해서 지구상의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과거에 프랑스가 제국이었다. 이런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이렇게 일어로 이야기하면 무게를 잡죠. 후카시라고. 그래서 이 부분을 트럼프가 지난번에 열병식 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부러웠으면 미국에도 좀 하겠다 했다가 비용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니까 안 하는 걸로 아쉽게 접었습니다. 그 프랑스가 그렇게 해주는 거는 외국에서 정상이 왔으니까 그냥 하는 것이지 문재인이라고 특별히 예우를 더 한 건 없다는 겁니다. 미국은 문재인이 지금 프랑스를 방문 중인 이때 북한 비핵화와 별개로 남북 경협이나 철도 도로 연결 같은 협력 사업은 안 된다고 견제구를 던지면서 철도 도로 연결에 대해서도 대북 제재 이행에 책임이 있다고 압박을 했습니다. 자, 남북관계 속도 조절을 지금 강하게 주문하고 있고 남북 철도 도로 연결에 대해 그 착공식을 11월 말 12월 초에 한다는 데 대해 미국은 안보리 대북 제재를 결의를 준수하라고 요구하고 있고, 미국 언론들은 남북이 또 하나의 진전된 조치를 이렇게 취하려고 하고 있는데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제재를 훼손할 우려가 있다. 도로 철도 연결은 안보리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문재인이 이야기하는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의 단계까지 가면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실제로 그 정도까지 진전이 된다면 아마 저는 돌이킬 수 없는 단계라는 것이 검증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단계를 이렇게 확정해서 지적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미국이나 아마 EU는 그 정도까지 가게 되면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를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는 6월 12일 싱가포르 미북 1차 회담에서 30cm도 못 나가고 오히려 시간과 노력 소모에 이렇게 대가로 본다면 가성비로 따지면 마이너스의 상태로 돌아가 있는 6월 12일보다 더 거꾸로 가 있는 상황에서 이걸 지금 대북 제재 완화 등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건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핵리스트를 신고 거부를 하겠다라는 것은 자, 서로 잘해보자고 출발할 때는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딱 비핵화의 입구에서 우리는 신고를 못하겠다라고 나자빠지면서 그것도 일괄 신고도 아니고 한방에 살라미식으로 잘라서 단계별로 조금씩 신고하라고 미국이 엄청 양보해 줬는데 그것도 못하겠다고 나자빠졌습니다. 애초에 살라미식 단계별 분할 신고는 한국이 만들어서 북에 가르쳐준 아이디어인데 그 아이디어조차도 지금 북이 팽개쳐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비핵화가 아니라 북이 비핵화를 안 하겠다라는 거 지금 선언을 한 것과 다름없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다만 각자가 사정이 있으니까 판이 깨졌다고 선언만 안 할 뿐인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첫 발조차도 안 띄고 그걸 강도적 요구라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으로요. 그런데 문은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에 유엔에서 트럼프를 만나서 그것도 FTA 서명하러 갔지만은 이제 북핵 포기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공식화됐다라는 황당한 소리를 미국 언론이나 미국 싱크탱크에서 했어요. 자, 동창리나 풍계리는 비핵화하고 관련 있는 실질적인 조치가 아니라는 것이 지금 평가입니다. 그런데도 불과 한두 달 사이에 북이 많은 것을 해버린 것처럼 혼자 전 세계를 다니면서 떠들고 있어요. 자, 이런 문을 바라보면서 전 세계가 한국이 이제 친북화되었다. 즉 친북 좌파 정권이 집권을 하면서 한국 전체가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고 판단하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경제나 한국과의 협력이나 이런 부분에 매우 우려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겠냐는 거예요. 과거의 냉전 시대에 프랑스가 좀 빼딱하게 미국에 드골 때부터 반기를 들면서 미국이 하는 일이라면 반대로 움직이면서 또 최근에 보면 이란, 아프간, 이라크 이런 중동 정책에도 프랑스가 반기를 좀 들면서 그렇게 독자 노선을 걷는 데 대해 이번에 문재인이 프랑스 가가지고 자기가 좀 설득하고 떠들면 프랑스 마크롱이 협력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미국에 반대하는 대북 제재 완화 전선을 만들라고, 프론트를 만들라고 그걸 갖다가 지금 작업을 하러 유럽을 갔는데 가서 공동기자회견문에 CVID를 넣어버리는 부분까지도 들어가 버렸다는 것은 참 기가 찰 일일 겁니다. 한불 공동정상 선언의 첫머리 한반도의 비핵화가 CVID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걸 넣어버렸습니다. 프랑스가 트럼프 미국보다 낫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런 프랑스의 모습을 보면 미국이 유연성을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상식이 박힌 정상적인 세계의 올바른 국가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문 당신이 비상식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는 겁니다. 이제 창피한 줄 알고요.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 총대를 이태리 가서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고 교황 만나서도 국가적 망신과 한마디로 반국가적 행동을 더 이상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하겠지만은 자, 당신이 자꾸 이러면요, 당신 뜻대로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 같아 보이겠지만은 당신이 나중에 짊어져야 될, 예? 형벌의 무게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무사할 거라고 보십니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도 무사하다면 그것은 정의가 없는 세상이지요.